예.
여기에서 지금 이제 당산동, 마포역, 신당동 중에 제가 봤을 때는요, 여기서 가장 나은 지역은 신당역 쪽이에요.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예.
네, 어떤 고민 가지고 계신가요?
제가 2억 정도 여유 자금이 있는데요.
네.
다세대를 매수해서 월세를 받을지 아니면 용산에 투자를 해야 할지 고민이고요.
네.
제가 월세를 받는다면 당산역이랑 마포역이랑 신당역이랑 자양 사동을 제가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네. 네.
어디가 더 안정적이고 향후 투자 가치가 있는지 대표님께 한번 여쭤보고 싶어서요.
알겠습니다. 월세 목적으로 다세대 주택, 지역은 좀 몇 군데 보셨고요.
예.
여유 자금은 2억 원인데 어떠한 투자 전략으로 접근하는 게 좋을지 지역적인 부분까지 함께 도움 주실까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청자님.
예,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자, 지금 여유자금 2억이 있으신데 2억 갖고 지금 아까 지역을 지금 몇 군데를 저한테 말씀을 하셨어요.
네.
예.
네.
그래서 제가 판서를 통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여유자금 2억 정도로 일단 주 목적은 내가 월세를 안정적으로 받는 거예요.
네.
그렇죠? 예.
네.
자, 월세 목적인데, 자, 아까 처음에 어떤 지역을 말씀하셨냐면 첫 번째로 용산에 하는 지역을 말씀하셨어요.
네.
자, 근데 용산 같은 경우에는 월세 목적으로는 접근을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이거 이유가 뭐냐면, 자, 용산 같은 경우는 향후에 개발 압력이 높은 지역이기 때문에 이 지역이 전체적으로 다 노후도가 심하잖아요.
예.
그렇죠?
네, 네.
노후도가 심하기 때문에 노후도가 심하다는 건 임대가 비율이 낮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월세 목적으로는 좀 어떻게 보면 좀 적당하지는 않죠. 그렇죠? 예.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아까 뭐 당산동 말씀하셨나요?
네, 네. 네.
예, 당산동 일대하고 또 아까 어디 말씀하셨죠? 세 번째로
마포역하고요.
마포역 인근이랑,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아까 네 번째로 신당동이랑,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아까 자양사동 말씀하셨어요.
네, 신당역. 네네.
자, 여기에서 이 자양사동 같은 경우에도 월세 목적으로는 적당하지가 않아요.
네.
아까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듯이, 아까 그 다른 시청자분이 이제 그 했을 때 말씀을 드렸듯이 자양사동도 역시 용산같이 개발 압력을 보고 투자를 하는 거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이쪽 지역도 노후도가 높기 때문에 노후도가 높아서 월세 목적으로는 적당하지가 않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용산과 예.
거기서 신축을 매수를 하게 되면요.
그러니까 신축을 하더라도 전체적인 주변 지역에 노후주택이 많다 보니까 임대가가 낮은 거잖아요.
네. 아, 네네네.
그렇죠? 예.
네, 네.
그러니까는 그냥 지역적으로는 용산하고 자양사동은 어떻게 보면 월세 수익형으로는 좀 적당하지가 않고요.
예.
여기에서 지금 이제 당산동, 마포역, 신당동 중에 제가 봤을 때는요, 여기서 가장 나은 지역은 신당역 쪽이에요. 신당역.
아, 예.
그 이유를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자, 우리 시청자님 그 월세를 받으시려면 여기에 월세 수요가 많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월세 수요가 많아야 내가 월세를 잘 받을 거 아닙니까? 자, 첫 번째 제가 통계치를 말씀을 드리면요.
그렇죠. 네네.
지금 우리가 서울에서 우리가 이 보면은 통계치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서울 시내 25개 자치구가 있거든요. 서울 시내 25개 자치구 중에 월세에 대한 비율이 가장 높은 지역이 어디냐면 중구예요.
예.
예, 신당동이 중구잖아요. 그렇죠? 예, 월세 비율이 높다라는 거는 그만큼 주변에 일자리가 많기 때문에 월세 비율이 높은 거잖아요. 그죠? 자, 그다음에 아까 제가 동대문 시장 쪽으로 좀 언급해 드렸는데 특히나 이 중구 같은 경우는 명동, 남대문, 동대문까지 해서 상인 비율이 많죠.
네, 네.
상인들 비율. 그러니까 상인 비율이 높다라는 거는 당연히 전세보다는 월세 비율이 높을 거 아닙니까?
예.
그죠? 그래서 25개 자치구 중에 월세 비율이 가장 높은 지역이 바로 신당동 쪽이고요.
예, 예.
자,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보면 월세를 받기 위해서는 그 지역에 월세 수요가 많아야 되는데 그럼 당연히 주변에 일자리가 많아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일자리. 자, 그럼 제가 또 하나 제가 통계치로 말씀을 드릴게요.
예.
자, 일자리에 대한 것들을 보면 자, 주간에 인구가 많은 지역들은 어때요? 일자리가 많은 지역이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그러니까 주간에 사람들이 많으면 일자리가 많은 지역이잖아요.
예, 예.
그죠? 예.
네.
자, 근데 이 주간, 그래, 우리가 이제 주간 인구 지수라고 하거든요. 주간 인구 지수를 보면 우리가 대표적으로 우리가 업무 지역인 강남권 같은 경우가 주간 인구 지수가 어느 정도 나오면 한 180 정도가 나와요. 이 180이 어떤 의미냐면 야간에 100명이 살고 있는데, 그러니까 주거 지역에 100명이 살고 있는데 주간에는 그러니까는 100명 플러스 80명이 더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지역은 주간 인구 지수가 상당히 높잖아요. 그죠? 자, 그런데 서울 도심에서 가장 높은 지역이 바로 어디냐면 중구입니다. 중구 같은 경우가 340이 나와요. 거의 강남의 2배잖아요. 2배. 그러니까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일자리가 이제 많은 거죠.
예.
그러니까 일자리는 많은데, 자, 여기 이 도심 쪽을 보면 왜 이런 현상이 발생을 하냐면 상업 지역이 대부분이에요. 상업 지역이 대부분이고, 그러니까 다 일자리죠. 일자리가 많은데 주거 지역이 상대적으로 희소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가 가격이 오르고 월세를 잘 받으려면 내가 가지고 있는 물건이 희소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이 도심권 중에서도 중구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이 주거 지역에 대한 희소성이 높은 지역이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시는 지역 중에서는 신당동 쪽으로, 그러니까 신당역 주변이라던가 뭐 청구역, 약수역도 괜찮습니다. 요 주변 지역으로 매수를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